유오성 씨랑 장동건 씨가 선생님한테 맞는 장면 있잖아. 요거 한번 찍자고. 우리 엑스트라분은 선생님 역할로 이렇게 볼 꼬집으시면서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하면서 뺨 딱 때리시면 되는 거예요.
누가 아버지 뭐 하시노?
장의사입니다.
누구 아버지는 열심히 일해가 돈 버는데 니는 공부를 고딱으로 하나? 아!
아, 그렇지, 좋아.
누구 아버지는 뭐 하시노?
건달입니다.
패스. 꼬집어서 미안해.
NG 형 뭐야 형? 뭐야?
누구 아버지 뭐 하시노?
건달입니다.
뭐라고?
건달입니다.
건달이라! 좋겠다!
그래.
누가 좋다 했습니까? 누가 좋다 했습니까?
나 오줌 쌌어요.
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산TV 김PD입니다. 2021년 한 해 동안의 양산시의회를 조명해보는 방송, 양산시의회의 레밍민주주의, 오늘은 마지막 세 번째 방송입니다. 방금 보신 영상은 영화 친구에 나오는 한 장면을 패러디한 영상입니다. 오늘 제가 이 말을 주제로 삼은 것은 바로 우리 양산시의회 의원들에게 이런 말로 급박해대는 양산의 일부 토호 세력들 때문입니다. 이 일부의 토호 세력들은 개인이기도 하고 지역의 단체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허구한 날 자신들과 단체의 이익을 위해 시의원들에게 청탁성 민원을 제기합니다. 시의원들이 이들의 얼토당토하지 않은 요구를 묵살하면 이들이 하는 말이 바로 너가 아버지 뭐하시노? 네 시의원 백날 천날 할 것 같나? 두고 보지. 이런 말들을 씹으려댑니다. 아주 독버섯 같은 인간들입니다.
누가 아버지 뭐 하시노?
건달입니다.
뭐라고?
건달입니다.
건달이라! 좋겠다!
그래.
누가 좋다 했습니까? 누가 좋다 했습니까?
나 오줌 쌌어요.
형!
이런 토호 세력들에게 오줌을 싸게 만들 시의원 어디 없습니까? 이런 토호 세력들의 청탁 민원이 먹혀드는 것을 보면 양산시의회 의원들의 99%가 양산 토박이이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시의원 대부분과 일부 토호 세력들은 같은 집안 사람이고 동네 형이고 친구고 학교 선후배고 뭐 그렇더군요. 그래서 너가 아버지가 이런 말 한마디면 아무리 공정하고 정의롭게 의정활동을 하고 싶어도 결국 어쩔 수 없이 하지만 그렇지 않은 의원도 일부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양산시의회를 1년간 출입하며 곁눈으로 봐왔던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독버섯 같은 자들의 청탁민원은 공무원들로부터 퇴짜를 맞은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럼 시의원은 이런 퇴짜 맞은 청탁민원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까요? 보통 두 가지 정도의 방식을 사용하는 듯한데, 첫 번째 방식은 공무원을 갈구는 겁니다. 될 때까지 갈고되면 공무원이 더러워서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방식은 공무원과 거래를 하는 겁니다. 이거 해결해주면 행정감사 때 나도 눈 감아준다. 뭐 대충 이런 겁니다. 물론 일부의 공무원과 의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일부의 일탈이 결국 모든 양산 시민의 공정과 정의를 무너뜨리고 행정을 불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현재 양산시에 일반 시민들이 제기한 민원 중에 해결된 민원은 몇 퍼센트일까요? 하지만 시의원의 민원이라면 현재 양산 전체 인구 중에 지역 토박이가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나 될까요? 토박이 비율이 높다고 하는 동부 양산, 웅산 지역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현재 웅상은 약 10만 명의 인구 중에 토박이가 차지하는 비율이 대략 4% 정도라고 합니다. 96%가 부산이나 울산 등지에서 유입된 주민입니다. 그런데 웅상 지역의 시의원, 도의원은 99.9%가 웅상 토박입니다. 비율로 보면 시도의원의 94%가 유입된 주민 중에서 나와야 하는데 고작 4% 정도의 토박이가 권력을 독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4% 중에서도 또 일부가 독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작은 토호 세력들이 끊임없이 권력을 잡을 수 있는 요인 중에 가장 큰 것이 이권입니다. 즉, 이권 사업을 통해 또는 특정 단체를 만들어서 자신들만의 나와바리를 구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권 사업의 대부분은 세금으로 충당되는 사업인데 이들은 이 정보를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이 정보를 이용해 주변의 추종자들에게 적당히 이권을 나눠주고 끊임없이 종속관계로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토호 세력은 몇 안 되어 보여도 수면 아래에는 엄청난 레밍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토호 세력들은 자신들에게 끊임없는 이득을 가져다주는 권력을 놓지 않으려고 선거 때뿐만 아니라 수시로 시민들의 의식을 조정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건데요. 시장 선거나 시의원 선거를 할 때 항상 하는 말들이 있는데 토박이가 아닌데 되겠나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런데 이런 말을 하는 다수가 토박이가 아니라 유입되어 온 주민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기도 합니다. 지금도 주변에서 글마 그거 토박이도 아닌데 뭐 되겠나 이런 말을 하는 작자들의 대부분이 토호 세력이거나 토호 세력과 연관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세뇌되어 자신도 모르게 그냥 입에서 자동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항상 이 말이 맞아집니다. 토박이들이 당선이 되니까요. 요즘은 뭐 시민공천제도니 뭐니 하며 자신도 나가면 당선될 것 같은 꿈을 꾸는 분들이 있으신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당원 투표와 시민투표를 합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공정한 경선을 말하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원의 다수가 지역 토호 세력과 깊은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시민 의사를 묻는다고 전화를 하면 대부분 전화를 안 받든지 끊어버리는데 끝까지 누가 공천 받았으면 좋겠다고 하는 전화 응답자의 대부분이 또한 당원들과 밀접한 관계에 있거나 토호들과 밀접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민주적 공천제도라고 아무리 떠들어 본들 결국 특정 세력들이 좌지우지하는 것이고 그 특정 세력들에 의해 공천만 받으면 당선이 되니까 시민들이 뭐로 보이겠습니까? 그러니 시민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뽑은 시의원이다, 내가 뽑은 시의원이라고 하는데 여러분이 뽑은 것이 아닙니다. 이미 특정 세력에 의해서 뽑혀져 있는 것이고 여러분은 그냥 투표하러 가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니 공천권에 영향이 큰 그들의 눈밖에 나지 않아야 할까요? 시민 여러분의 눈밖에 나지 않아야 할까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결과는 뻔하겠지요.
이런 악순환을 막는 방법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단순한 것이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 선거 때 아무 생각하지 말고 토박이가 아닌 후보에게 무조건 표를 줘보면 어떨까요? 아마도 최소한 토박이 토호 세력들의 카르텔의 영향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후보이기 때문입니다. 토박이를 폄훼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너가 아버지! 하는 소리에 기죽지 않고 정의롭게 의정활동할 자신이 있습니까?
누가 아버지 뭐 하시노?
건달입니다.
뭐라고?
건달입니다.
건달이라! 좋겠다!
그래.
누가 좋다 했습니까? 누가 좋다 했습니까?
나 오줌 쌌어요.
이렇게 토호 세력들에게 오줌을 지리게 할 수 있는 용기와 자질이 있는지 스스로 검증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한 번쯤 출마를 참아보는 것도 좋을 겁니다. 우리는 흔히 공동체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사람의 가치를 평가할 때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이 공동체에 꼭 필요한 사람이냐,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냐, 없어져야 할 사람이냐, 이렇게 세 부류로 구분합니다. 여러분은 현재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에서 어떤 부류로 평가받으십니까? 우리 양산시의회에도 시민들을 위해 꼭 필요한 시의원이 있고, 있으나 마나한 시의원이 있고, 없어져야 할 시의원도 있을 듯 합니다.
왜냐하면 한 달에 300만 원 받아가지고 못 먹고 살아요. 그러나 직업이 있어야 돈벌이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건축 설계는 니 다 해라. 남자 네가 건축사 등록을 해야 돼요. 이거는 협회에. 그래서 네가 다 알아서 하고 나는 건축 시공만 내가 한다.
이 영상의 주인공은 물금과 원동이 지역구인 김효진 시의원입니다. 물금 원동 유권자들은 이 방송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효진 의원은 물금 원동 유권자들이 세 번이나 뽑아준 삼선의 시의원입니다. 그런데 이 시의원의 입에서 나온 말은 시의원 월급이 적고 그래서 다른 일을 겸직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아주 떳떳합니다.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일체의 직무를 겸할 수 없도록 하는 국회의원이나 공무원과는 달리 지방의원들은 이 규정에 자유롭습니다. 지방의회가 생긴 초기의 지방의원은 무보수 명예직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먹고 살면서 의정활동을 하려면 직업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다가 좀 똑똑한 의원들이 들어와서 생계 걱정 없이 공공의 복리에 힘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2006년도부터 시의원 유급제가 도입된 것입니다. 이때 지방의원도 일체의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직무를 겸직할 수 없도록 했어야 하는데 지금까지 온 것입니다. 유급제 도입의 목적이 지방의원들이 계속 본업이나 다른 일을 겸하면서 의정활동을 하게 되면 오롯이 의정활동에 매진할 수 없어서 월급을 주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월급이 적다고 다른 직업을 가지고 더 벌어야 한다고 버젓이 말합니다. 물론 법을 잘 아는 사람이니 법률적으로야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지금 현재 방청석에 있는 촬영이나 녹음하고 있는 거 의장한테 허가받은 거 있습니까? 지금 허가받은 거 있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향후 법적 조치도, 법적 조치도, 법적 조치도, 법적 조치도, 법적 조치도 검토해 주시기 바라고.
하지만 겸직 금지법에 포함되지 않았다고 해서 겸직을 해라고 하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저 법을 교모히 이용하는 탁월한 두뇌의 소유자일 뿐입니다. 어떤 의원은 의정활동하는데 24시간도 모자란다고 하던데 아무튼 대단한 능력을 가진 의원입니다. 하기야 삼선이나 했으니 얼마나 잘 알겠습니까? 아무튼 시의원이라는 권력이 자신의 돈벌이 수단에 이용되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한 달에 300만 원 받아가지고 못 먹고 살아요. 그래서 직업이 없는, 나는 우리 17명 의원 중에 직업 없는 사람들은 이해가 안 가. 어떻게 먹고 삽니까? 거의 이해가 안 가요. 그럼 오히려 더 비리질린다고 생각해요, 제가 역으로. 그러나 직업이 있어야, 내가 돈벌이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나는
다른 직업을 가지고 있지 않은 시의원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의원들이라고 합니다. 다른 돈벌이가 없으면 오히려 비리를 저지른다고 하는군요.
본인이야 능력이 탁월해서 시의원도 하고 시간을 쪼개 다른 돈벌이도 하겠지만 직업이 없는 시의원은 비리의원이라는 식으로 매도했어야 되겠습니까? 당시 이 방송이 나간 후 김효진 의원에게 누구 하나 반론이나 대꾸를 한 의원이 없었던 것으로 압니다. 왜 반론을 하지 않았을까요? 유추해보면 물론 다른 돈벌이를 이미 하고 있는 의원들은 당연히 별 할 말이 없겠지만 겸직 신고를 하지 않은 의원 중에서도 몰래 모종의 돈벌이를 하고 있어서 그런 것일까요? 아니면 정말 말 같지 않아서 아예 상대를 안 했던 것일까요? 아무튼 김효진 의원의 이런 자신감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아마도 이렇게 해도 세 번이나 당선시켜준 물금 원동 주민들의 성원 때문일까요? 아니면 무슨 짓을 해도 공천만 받으면 당선되는 지방의원 공천제도 때문일까요? 2021년 한 해 동안 최고로 시끄러웠던 양산시의회. 제대로 일을 한 회기가 없었습니다. 당시 시민 여러분의 한결같은 말은 지방의원 공천제도를 없애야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양산에서 아무리 떠들어 본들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또 하나 제안드립니다. 다른 직업을 가지고 돈벌이를 하며 시의원하겠다고 하는 사람들 어찌 좀 걸러내면 안 되겠습니까? 오직 시민을 위한 자세로 시의원이라는 투철한 직업관을 가지고 지역 토호 세력과 당당히 맞설 수 있는 용기와 능력을 갖추고 다른 돈벌이를 겸직하지 않는 새로운 후보님들 어디 없습니까?
더 좋은 양산을 위한 방송, 양산TV.